안녕하세요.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87주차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. 오늘의 투자 만담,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 레버리지 상품으로 복수혈전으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입고수들의 무지성 존버 투자 선동으로 막심한 피해를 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차이나 전기차, 이 종목이 레버리지 종목이 출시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시장은 기대 반 근심 반이죠. 아마 기대하시는 투자자들이 좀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기존 1배수 상품으로 손실 본 거 2배수 상품으로 만회하시는 분들 많겠죠. 뭐 하지 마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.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레버리지 상품의 실제 특징을 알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론상 2배수로 추종한다는 것이지 수학 공식처럼 딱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. 우리는 2020년 경험했죠. 원유 ETF 1배수 상품이 2만원대에서 2, 3천원대로 7토막 날 때 레버리지 상품은 3만원에서 300원 이하로 떨어졌습니다. 이론과 다르죠. 뭐 원유 사태의 경우 단기간에 일어난 흔치 않은 극단적 상황이라는 이 분들도 계시지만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도 안심할 수 없는 것이 이 고수들의 선동에 개인들이 어마어마한 물량을 떠안고 있는 상태입니다. 중국이라는 이 정치 군사적 위험을 동반하고 있는 나라에서 만에 하나 악재가 터져 시장에 일시적으로 물량이 쏟아질 경우에 이 LP라 그러죠. 유동성 공급자도 한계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. 그럼 원유 사태처럼 내 가치를 2배수로 따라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. 이건 자산운용사에서 책임을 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약관에도 명시되어 있듯이 천재지변처럼 투자자가 안고 가는 위험입니다. 그리고 단기 급락으로 인한 손실의 경우뿐만 아니라 1년 이상 장기 투자에도 아주 불리한 상품이죠. 이 레버리지 상품이. 이 레버리지 상품은 이 2배라는 가치 추종 메커니즘에서 그 자체에서 비용이 발생하는 구조로 이 장기로 가면 갈수록 이론상의 배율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 1배수 지수 상품인 코덱스 200과 2배수 상품인 코덱스 레버리지 차트 펴서 둘을 비교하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자, 1배수 상품에서 손실이 너무 커서 레버리지 상품 아니면 이 회복할 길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, 예? 말려도 하실 거 잘합니다. 하지만 하더라도 사전에 손절선 정해 놓으시고 반드시 단기 운영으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. 1배수는 물려도 버티면 이 빠져나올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습니다. 하지만 레버리지 상품은 물리면 못 빠져나옵니다. 아시죠? 이 내 원금이 100이라 쳤을 때 마이너스 30% 손실일 때는 이 버텨서 40% 오르면 본전 근처에 오지만은 마이너스 50% 손실의 경우에는 2배, 즉 100%가 올라야 본전입니다.
신중히 생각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투자는 잃지 않으며 계속 이어가는 것이 최고죠. 최고입니다. 공짜 복권입니다. 공짜 복권을 계속 긁어가는 것만큼 좋은 게 있겠습니까? 그러다 보면 한 번씩 터집니다. 일단 잃지 마세요. 예, 계좌 현황 보겠습니다. 안전제일 운영 성과 2021년 9월부터 투자원금 1억, 현재 평가금 1억 67만원, 누적 평가 손익금 플러스 67만원, 가중 누적 수익률 플러스 2.1% 기록하고 있습니다. 평가 수익 현황 보겠습니다. 예, 어제까지죠. 예, 85만원, 2.3%. 예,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섹터별 자산 비중 현황, 상승에 38%, 하락에 2%, 횡보에 56%, 현금 4% 가져가고 있습니다. 동기간 수익률 비교, 안전제일 운영 기간 중 다른 자산과 비교해 놓은 거죠. 아파트 지수 마이너스 16.5% 지난 3월 1일까지 기록 중이고요. 종합주가지수 마이너스 19.7% 기록 중입니다. 안전제일 플러스 2.3%, MDD는 마이너스 5.9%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개별 종목 비중 확인하겠습니다. 이번 주 코덱스 레버리지 비중 지난주 잔고 대비 3% 늘려서 전체 대비 13% 가져가고 있습니다. 1250만원 가져가고 있네요. 국채선물 10년 지난주 잔고 대비 4% 늘어서 전체 대비 14% 가져가고 있습니다. 1355만원입니다. 차이나 CSI 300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증감 없습니다. 전체 13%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요. 단기 채권 지난주 잔고 대비 증감 없이 25% 가져가고 있고, 골드 선물 변동 없고 보유잔고 없습니다. 인버스도 보유잔고 없습니다. WTI 원유 선물 지난주 잔고 대비 손절했네요. 마이너스 18% 줄여서 전체 1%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예, 130만원. 미국 달러 선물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2% 늘어서 현재 전체 대비 4% 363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. 미국채 울트라 30년 지난주 잔고 대비 손절해서 마이너스 17% 줄였습니다. 전체 대비 11% 가져가고 있습니다. 리츠 부동산 인프라 지난주 잔고 대비 증감 없고 전체 35만원 가져가고 있는데 이거는 뭐 1% 미만이기 때문에 예, 0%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비중 많이 줄였죠. 지난주 잔고 대비 21% 손절해서 전체 대비 2%. 예.
1.6% 정도 되네요. 예, 반올림 했습니다. 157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. 미국 나스닥 100 레버리지 지난주 잔고 대비 6% 늘려서 전체 대비 10% 1000만원 가져가고 있습니다. 대신 천연가스 선물 화제의 종목이죠. 이것도 손절했습니다. 뭐 사고 내리면은 손절하면 되죠. 예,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 지난주 잔고 대비 마이너스 21% 손절해서 전체 대비 2% 가져가고 있습니다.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여기까지 하고 목요일날 일반 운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